클랜전 경기 5세트 갤럭틱 프로세스에서 진행이 됩니다.
네.
자, 굉장히 기세등등하게 인트로 클랜의 4명의 선수를 잡아낸 Intothekey 선수와 Intothekey 선수를 저지해야 하는 그랜드마스터 카드 귤쥬스 선수.
아, 이게 지금부터 4명을 5명을 잡아야 되는 귤쥬스 선수입니다.
네, 굉장히 많은 것을 해줘야 하는 인트로 클랜이에요.
역올
자, 먼저 보이시는 화면, 자, 인투더 클랜의 Intothekey 선수, 자, 푸른색 저그 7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4kill.
네. 그리고 그에 맞서는 붉은색 프로토스 인트로 클랜의 귤쥬스 선수입니다. 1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네요. 이제 지금부터 귤쥬스 선수는 갤럭티 프로세스 프로즌 템플, 얼어붙은 사원, 유게티스버그, 세종과학기지 프로스트까지 모든 맵에 승리를 거둬야 됩니다.
네. 여기서 Intothekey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게 되면 경기 끝나는 거죠.
그렇죠.
네.
이게 선봉올킬이 이제, 역올킬이 선봉올킬보다 어려운 이유는 선봉올킬은 뒤에 이제 뒤까지 생각해서 선수를 내보내야 되는데 역올킬은 상대하는 클랜 입장에서 이 선수에 맞는 맵에 맞는 맞춤 선수만 낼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역올킬이 훨씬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Intothekey 선수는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이제 한 걸음만 가면 본인의 손으로, 이게 사실 전력의 어떤 공개도 사실 두렵거든요. 이 플레이오프는 물론 이제 저희가 아마추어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앞선 클랜에 이제 위에 있는 클랜들이 어떤 분석적인 측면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키 선수의 경기만 계속해서 보여주다 보니까 어떤, 예, 이렇게 되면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죠.
네. 자, 일단 탐사정으로 상대방의 boosting을 살짝 방해해주면서 광물도 하나 챙겼고요. 체력의 피해는 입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키 선수가 너무 위력적이라서, 네, 진짜 이거는 정말 제가 뭐 다른 의도가 있어서가 아니라 푸삭이 나와야 됩니다.
네.
예, 진짜 푸삭이 나와야 되고, 아, 그러면서 트리플 빠져나게 위치도 지금 키 선수가, 예,
이거는 자신감이죠.
일자로 딱 지어가지고, 예, 보통 이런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은 일단 휘둘리지 않겠다라는, 네, 그게 큽니다. 이게 트리플 동선이 이쪽이 훨씬 멀어서 이게 사도 수비하기가 편하거든요.
네.
내가 사도에 흔들리지만 않으면 이길 수 있다.
그렇죠. 그러면서 트리플을 안전하게 지켜낸다면 이제 팔가스 지역은 거의 공짜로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아, 이거 정말, 예. 상관문이에요. 귤 선수. 상관문. 예, 상관문 이후에
자, 일단 심시티는 굉장히 좋고요.
우관을 가주면서 이제 사도로 찌르면서 불사조로 넘어가는 체제가 처음에 딱 생각이 나거든요. 제가 지금 처음에 생각이 드는 게 그 빌드인데, 저희 클랜에 이제 나빌레라라는 프로토스 유저께서 계시거든요.
네.
그 유저께서 이제 많이 쓰시는 빌드인데, 이 빌드가 링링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링링 뽕에. 그러니까 뚫려요, 그냥 링링을 쓰면. 일단 키 선수는 그런 의도는 없죠, 지금. 일단 바퀴, 일단 가스 조절해주는 모습이에요.
네.
미네랄 위주의 플레이를 펼쳐주면서, 네. 황혼회까지 올라가네요. 이게 보통은 황혼회가 먼저 올라가고 삼관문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일단은 황혼회를 늦게 올리고 삼관문을 먼저 올려준 모습입니다.
네.
심시티의 어떤 그런 거겠죠. 심시티가 먼저라는 생각을 먼저 했던 것 같아요.
네. 일단 지금까지 키 선수를 상대한 선수들이 모두 굉장히 방어적인 모습으로 플레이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심시티를 먼저 해준다거나 빠른 정찰을 가서 상대방의 빌드를 체크하고 그런 식으로.
그렇죠.
지금 그것만으로도 지금 인투더 키 선수가 얼마나 승승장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토스 앞마당을 거의 철옹성처럼 심시티를 해주고 있어요.
이 빌드가 약간 지금, 예.
자, 일단은 자, 오늘 처음 하는 토스전이거든요.
네.
인투더 키 선수. 자, 그러면서 대군주 정찰 꼼꼼하게 해주면서 상대방의 빌드를 체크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로봇공학 시설과 이 황혼회를 봤기 때문에 사도 올인적인 측면에서도 저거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퀴속을 빠르게 올려주는 모습이죠. 그러나 트리플 가져가는 귤 프로토스. 빌드를 약간, 예, 귤주 선수가 굉장히 안전하게 지금 플레이를 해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무조건 저그를 이길 수 있는 빌드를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자, 그러면서 분광기 생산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번식지 올려주면서 바퀴 생산하고 있는 인투더 키 선수. 그러면서 바퀴 공업 눌러주고 있습니다.
맞고 가겠다는 거죠. 맞고, 맞고. 그렇죠. 지금 상대의 빌드를 보아하니 너 그거구나, 사도 올인이구나.
네.
그럼 나는 바퀴로 맞고 게임을 끝내겠다, 요런 건데, 일단 귤쥬스 선수가 올인까지는 아닌데 일단은 카운터 빌드를 맞았어요.
일단 트리플 대군주로 확인을 했고요. 대군주가 정말 꾸준하게 잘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도는 큰 피해 주기 힘들죠. 지금 바퀴가 베이스마다 지금 이미 나와 있는 상태라서.
네.
그렇죠. 이거는 귤쥬스 선수도 그냥 사도로 찌르면서 운영으로 넘어가려는 체제인데, 일단 이렇게 되면 저그의 이 배부른 상태를 어떻게 제어할 수 있을 것인지 프로토스가요.
자, 일단 사도로 상대방의 트리플을 살짝 확인해주고 있고요.
딱 하나 아쉬운 점은 아직 팔가스 지역에 hatchery가 없다는 점 정도인데 저그가
네. 그리고 약간 지금 본진과 앞마당을 연결하는 점막이 조금 아쉽네요. 아직 점막이 지금 트리플까지 원활하게 쭉 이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약간 지금 저그도 01업이랑 바퀴 신경대 구성 타이밍에 공격을 갈 생각이 있어 보여요.
네. <clears throat>
예. 마땅한 대비를 해야겠죠, 귤쥬스 테란. 아, 프로토스. 자, 일단은 사도 견제.
네. 자, 일단 본진에도 소수의 바퀴와 여왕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가지고는 그냥 일벌레 점사를 안 하네요, 귤쥬스 프로토스.
자, 일단 괜찮은 타이밍에 저글링이 나와서 사도를 막아줬습니다. 자, 이러면서 트리플 견제.
네.
자, 빠지고요.
이게 지금 가죠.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팔가스 지역이 없다 그래서 약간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지으면서 가죠, 지금. 01업 잡힙니다.
자, 그러면서 팔가스도 지금 꿀멀티 지역에 가져가지고 있어요.
지금 이거 오는 거 모르죠, 지금? 오는 거 몰라요.
네.
이거 빨리 지금 파수기 생산해야 됩니다, 지금. 이거 못 막아요, 이거. 역장으로 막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근데 괴멸충은 아직 없어서, 예, 그렇죠.
네.
파수기 생산해주는 모습. 역장으로 막아야 돼요, 역장으로. 예, 역장으로 막아야 되고.
자, 역장, 어우, 역장 일단 잘 들어왔습니다. 아, 자, 그러면서 바퀴로 파수기 점사해주죠.
예, 역장으로 막아야 돼요, 역장으로. 이거는,
자, 이건 바퀴로 무리하게, 아, 그렇죠.
네.
밀어넣기보다는 괴멸충을 생산해서 역장을 깨주면 됩니다.
그렇죠. 역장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게다가 지금 저그가 꿀광을 가져가고 있어서.
괴멸충과 저글링 꾸준히 생산해주고 있고요. 자, 이건 인투더키 선수 이거 확실하게 밀어낼 생각.
아, 들어왔어요. 올킬입니다. 올킬이네요. 와.
괴멸충으로는 지금 아까 보니까 옵저버를 살짝 잡아주려는 모습의 담즙이 보였고요. 자, 일단 과충격 너무 많아요.
와, 올킬입니다.
자, 지금 관문에 불이 꺼졌고요.
올킬이네요. 와.
자, 여기서 그냥 로공 점사해줄 수도 있겠죠. 자, 일단
와, 인투더 클랜 너무 잘하는데요? 예, 너무 잘하는데요? 이거는 GG. 올킬. 경기가 끝납니다. 와.
아.